드디어 많은 홀더분들이 기다리셨던 재단의 중요한 발표가 공개되면서 이번 일정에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을 찍다가 반등을 만들어준 그런 원인인 만큼 이번 일정에 맞춰서는 좀 강력하게 터질 수 있으니까 고점에 물린 분들은 확실히 추가 매수를 해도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공개된 내용 중에 첫 번째는 재단이 준비한 이벤트입니다. 최근 가격 하락과 이탈한 홀더들을 잡고자 상당한 이벤트를 준비했다는데 이게 선착순 이벤트더라고요. 아무래도 물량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이번에 공개가 되고 나선 북미에서는 많은 홀더들이 너도나도 이벤트를 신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식, 2026년 1분기에 있는 어떤 일정이고, 그리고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건 과거에 베이비도지 코인이 단기 상승을 만들었던 그 일정과 똑같은 일정이 연계가 되는 일정이 이제 며칠 뒤에 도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이 세 가지 내용들 제대로만 확인하신다면 이벤트에 따른 보상 그리고 가격 상승 일정에 따라 급등 수익을 챙겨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린 분들의 경우에는 드디어 탈출할 수 있는 강력한 기회가 생긴 셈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순서대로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지금 오랜만에 베이비도지 코인 airdrop 이벤트가 떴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코인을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있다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자, 투표를 단 한 번만 하면 베이비도지의 보상을 750억 개를 준다고 합니다. 지금 국내에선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만큼 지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물량이 남아 있을 때 여러분들도 얼른 신청하셔가지고 누구보다 빨리 베이비도지 코인 이 750억 개 수령해 가면 좋겠죠. 자, 여기 베이비도지 코인의 투표 사이트에 들어온다면 여기 나와 있죠. 베이비도지 코인의 미래를 위해서 투표를 해주세요. 엄청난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투표 내용을 본다면 별거 없습니다. 정답이 없어요. 네, 이렇게 하다 보면요. 쭉 내리면 Get Rewards 버튼이 있죠. 자, 여기 클릭하고 거래소를 선택하고 베이비도지 입금 주소를 입력하면 1시간 내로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 투표에서 제공되는 airdrop은 n분의 1이 아니고요. 선착순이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남들보다 먼저 투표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사이트 링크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테니까 어서 투표하셔가지고 공짜 코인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지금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1베이비라고 입력하시면요. 자동으로 답장이 될 거예요. 자동으로 링크가 가니까 반드시 1베이비라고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냥 베이비 안 돼요. 반드시 1베이비를 입력하셔야 자동 답장 기능으로 링크가 발송되는 점 반드시 참고 바랍니다. 바로 몇 달 전에 공개가 됐던 베이비도지 코인 RWA 관련 소식의 연장선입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부동산 토큰화 사업에 뛰어들었잖아요.
근데 이에 대해서 추가적인 로드맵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중장기 요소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단기 가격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소식은 이 다음에 말씀드릴 소식인데 지금부터 확인해 보세요. 지난번에 유출이 됐었던 소식이죠. 바로 베이비도지 코인의 극비 문서 내용을 본다면 어떤 마켓 메이커 업체와 같이 베이비도지의 가격을 정해진 날짜에 맞춰서 임의로 끌어올리자는 그런 내용이 포함된 문서입니다. 이건 단순한 거래 계획이 아니고요. 가격을 의도적으로 상승시키고 어떤 구간에 안정시켜 달라는 요청이 바로 마켓 메이커에게 전달이 된 겁니다. 그리고 얼마까지 가격을 상승시킬지는 여기 나와 있는 최종적으로 계약한 이 가격만 알 수 있다면 누구나 고점 매도 쉽게 할 수 있겠죠? 참고로 여기 가격 0.200, 2-8 보이죠? 이게 뭐냐면요. 실제로 베이비도지 코인 가격 0의 소수점짜리 8개를 2-8로 표현한 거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문서가 나오고 나서 한 달 뒤에 정말 베이비도지 코인이 고점 찍고 밀린 가격과 이 문서에 나와 있는 가격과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문서에 대한 신뢰는 절대적이란 얘기고, 그 말은 여기 있는 최종 목표가까지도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참고로 마켓 메이커라는 거는 특정 코인의 거래를 원활하게 하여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람 혹은 기업을 의미합니다. 지루한 코인에 대해서 활발함을 찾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켓 메이커들은 이런 매수매도 스프레드 차이를 통해서 이익을 얻으며 가격을 펌핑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를 악용하면요. 또 악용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메이저 마켓 메이커들은 그저 시세차익만 챙길 뿐 범법 행위는 하지 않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그저 유동성을 공급하는 행위에 따라서 가격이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극비 문서가 바로 이 부분이라 볼 수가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이 날짜에 맞춰서 이 가격의 매도 주문만 미리 걸어둔다면 누구나 고점의 매도에서 급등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문서 내용을 모르니까 오히려 고점에 물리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왜 여러분들께 오늘 이 말들을 하고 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확실하게 큰 돈 벌어 가시라고요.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는 거겠죠. 다만 지금 영상에서 이 문서 내용을 발설하게 된다면 제가 법적 조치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개인번호 저장하시고요. 영어로 베이비, 이렇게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온 순서대로 우리 날짜랑 금액이 나와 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답장으로 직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자료를 받으시면요. 가장 먼저 이 가격에 매도 주문부터 걸어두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제대로 고점에서 고점 찍고 빠지기 전에 제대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른 메시지 보내셔가지고 이 자료 빨리 받으셔서 남들 다 급등 수익 챙길 때 여러분들도 똑같이 챙겨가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혹시 매매에 자신이 없거나 최근에 수익을 본 지 오래됐다, 네, 이런 분들 계신다면 제가 자그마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인데요. 네, 여기 확인되실 거고 제가 이 방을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매일 혹은 2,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12월 17일 칠리즈, 실제로 이날 제가 매수 타점을 드리고 나서 잠깐 밀리긴 했지만 순식간에 급등이 나온 부분 여러분들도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12월 18일 파이버스, 네, 제가 이날 추천드리고 2, 3일 횡보를 보이다가 네, 며칠 연속 계속 상승세 나오는 부분 확인되시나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애초에 공지만 확인해 봐도 느낌 오실 텐데요. 자, 해외 거래소, 해외 코인 거래 방법, 하단에 PDF 파일을 다운받아 원하는 거래를 하세요. 네, 저는 해외 거래소에 있는 해외 코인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더 화이트 웨일을 보시면요. 제가 12월 21일에 추천을 드렸죠. 자, 여기 더 화이트 웨일, 네, 확인되실 거고요. 12월 21일 바로 이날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당시에 추천을 드리고 네, 순식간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준 부분 네, 확인되시나요? 최근 코인 시장이 네, 장기간 악화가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전에 매수한 코인들에 대해서 홀딩을 유지하다가 손절을 못한 채로 많이 물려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또 손절을 하고 교체를 했는데 교체한 코인마저도 하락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아쉬운 상황이 여러 발생하고 있다 말들을 들었는데요. 사실 저는 이 텔레그램 방에 구독자분들을 초대하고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여태까지는 실패한 전적이 없습니다. 물론 혼자 욕심을 부리다가 매도 안 하고 빠져버려서 물린 분들은 당연히 제외해야겠죠. 그래서 다름이 아니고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입장 원하는 분들 제가 오랜만에 초대해 드리려고 이렇게 작은 이벤트 아닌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입장하신다면 여기도 나와 있듯이 처음 이용하시는 분은 두세 종목이 성공하는지 관망 후에 소액으로 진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반드시 이 말 따르시고 본인들이 내 추천에 대한 신뢰가 생겼다면 그때부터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뭐 강요를 하는 건 아니니까 정말 수익이 고프다, 그리고 개인 매매 욕심이 없다는 분들 충분히 제가 운전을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유료 리딩방 같은데 가입할 필요가 없단 겁니다. 뭐 이런 데다가 수백만 원, 네, 수천만 원 결제할 필요 없단 얘기예요. 저는 어차피 제 텔레그램 방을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이용하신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네, 계좌의 재미를 볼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근데 제가 지금 이 텔레그램 방을 비공개 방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입장을 할 수 있는 제가 제 채널에 대한 내 초대 링크, 네, 이걸 보내드릴 수 있도록 먼저 구독이랑 좋아요 확실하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여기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저장하시고 확실히 수익으로 역전해 보자는 네, 그런 마인드로 역전이라고 메시지 한 번씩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온 순서대로 여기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께 직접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입장을 하셔가지고 이미 수익을 계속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코인 시장이 내내 하락해도 여러분 오르는 코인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런 것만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대신에 제가 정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는 무조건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어차피 채널 성장시키려고 이렇게 간간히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 초대 링크도 이제 며칠 뒤에 없앨 예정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얼른 역전, 네, 이렇게 메시지 보내셔가지고 입장해 보시죠. 입장해가지고 좀 관망하다가 확실한 신뢰가 생기면 그때부터 이용해 보시면 되니까 입장할 수 있는 기회만 우선 잡아두시라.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